와, 진짜 적은 돈으로 분위기 진짜 좋지 않아요? 와, 너무 좋은데? <laughs> 아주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와인 한잔 해야 되겠어요, 오늘. <laughs> 안녕하세요, 현이입니다. 나 지금 백야드에 나와 있는데, 그 미국 집들이 보면은 이게 미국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아이템인 것 같은 게 하나 있어요. 그래서 등을 이제 백야드에다가 이렇게 다는 게 있는데, 이렇게 뭐라 그러지? 이거를 string light. 이제 보여드릴게요, 그냥. 그래서 예, 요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달아놓은 집들이 많이 있어요. 이미 이렇게 백야드 이렇게 쫙 이렇게 멋있게 달려있는 집들이 있는데, 전구가 알이 크고 하다 보니까 뭐 이쁘기는 해요. 그래서 뭐 거의 두 집 걸러 한 집 정도는 이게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와이프가 계속 이걸 탐내고 있었는데 제가 그냥 모른 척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어제 코스트코 간데 세일을 해서 사왔어요. 오늘 그걸 달아야 될 것 같아요. 달려고 하는데 지금 저희가 달려고 하는 데는 백야드 지금 요 파티오 위쪽으로 이렇게 딱 달면 좋겠는데, 와, 이게 살 때는 거기 달면 되지 이러고 샀는데 막상 달려고 작업을 하려고 보니까 이게 너무 높아요, 이게. 그래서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안전을 위해서 최대한 조심해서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달려고 하는 자리는 저 위에 이제 이렇게 쭉 일직선으로 이렇게 쭉 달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꽤나 높아요. 지금 사다리를 제일 큰 걸 가지고 왔는데 다행히 딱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와이프가 좀 잡아주고 하면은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 사다리가 10피트짜리 높이거든요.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. 와, 저 이제 4개 달았는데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. <laughs> 아, 무서워. 난 무서운 거 싫은데. 난 높은 거 싫은데. <laughs> 조심해서 차근차근 작업할게요.
이거 한번 꼽아볼래? 불 들어오나? 제가 카메라를 가지고 올라가서 일하는 걸 좀 가까이서 좀 찍고 하려고 했는데 도무지 이거 위험해서 안 될 것 같고 그냥 밑에다가 카메라를 고정해 놓고 찍었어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다리 떨리는 모습이 <laughs> 잘 안 잡혔는데, 와, 처음에는 저기 올라가니까 진짜 복날에 개 떨듯이 다리가 우두루두루두루 막 떨리더라고요, 막. <laughs> 와, 이 겁이 나가지고 처음에 와, 시겁했어요. 근데 한쪽 면 다 하고 두 번째 면 할 때쯤 되니까 이제 조금만 진정이 돼서 이제 자꾸 하니까 늘긴 하는데 <laughs> 항상 조심하세요, 높이 올라갈 때는. <laughs> 자, 이제 마지막 것까지 다 달았습니다. 끝인 줄 알았죠? <laughs> 이제 전기 연결해야죠, 이제. 40피트짜리 extension cord를 사왔고 그걸 다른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게 실내 요 안쪽 공간 내에서 이게 줄이 치렁치렁하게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제 기존에 왔던 그 string light에다가 그대로 다 cable tie로 묶어주는 작업을 진행을 했고, 요 바깥쪽 문처럼 생긴 저 바깥쪽으로 나가서 뒤쪽으로 이제 선이 안 보이게 정리를 했어요. 지금 전기 연결하는 부분에는 제가 타이머를 달았어요. 저거는 뭐 여러 가지 종류가 파니까 원하시는 대로 사서 다시면 되고, 제 거는 이제 겨울에도 쓰는 건데 해가 지면은 그때부터 작동을 해서 몇 시간 동안 켜 있어라, 요런 기능이 있어요. 뭐 2시간, 4시간, 6시간. 그 다음에 또 저절로 꺼져요. 그래서 그걸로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아, 오늘 참 힘든 하루네요. 아, 이게 일이 힘들진 않은데 무서워서 아까 다리 벌벌벌 떨리는 거 보셨죠? 아유, 떨어져 다치면은 어떡해요. 너무 높아가지고 이게 천장 높은 집이 또 이런 게 또 안 좋은 점이 있네. 일 마쳤고 샤워하고 맥주 한잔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달기 전에도 좀 예상은 하긴 했는데 이게 너무 높아서 좀 불을 켜면 좀 뭐가 좀 블링블링한 좀 이런 맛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조금 그렇기는 해요 지금. 자, 좀 어떤가요? 아까 안에서 봤을 때랑 확실히 다르죠? 지금 이제 해가 조금 질 무렵, 지금 한 7시 30분 정도인데 지금 어슴푸레지고 있어요. 이제 좀 더 어두워지면은 좀 더 분위기가 날 것 같긴 한데 또 카메라에 너무 안 잡힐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찍어 봤습니다. 이게 적은 비용으로 분위기 잡는 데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미국 사람 다들 좋아하나 봐요, 이거. <laughs> 저 집도 있거든요. 저 집도 나중에 불 켜면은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거 나중에 쿠키 영상으로 담도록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상 어스틴에서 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집도 이렇게 이쁘게 설치를 해 놓으셨는데 또 안 켜시네. 아쉽네. 이웃집에 할아버지 할머니만 계시거든요. 백야드에 TV 놓고 벽난로 불 쬐면서 분위기 있는데, 와, 진짜 적은 돈으로 분위기 진짜 좋지 않아요? 와, 너무 좋은데? <laughs> 아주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와인 한잔 해야 되겠어요, 오늘. <laughs> 네, 이제 진짜로 가겠습니다. 오스틴에서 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이게 또 실내에서 보면 또 이런 멋이 있네. 예전에 껌껌하니 이게 그냥 그랬는데 밤 되면은.